저녁 먹으러 왔어요. 어딘가?
와인이고요. 저희가 직접 수입하는 포틀랜드 와인이에요.
웬 소세지?
나 그냥 배고파서 좀 묵직한 거 먹고 싶었어.
들어오기가 힘들더만.
안녕하세요. 목소리 나오면 안 돼.
입도 가려. 힘든 것 같더만.
아, 이제 이걸 보여주고 변화된 걸 또 보여줘야지.
이제 지금 이빨 두 개가 없는데 두 개가 생길 거예요.
알아보니까
궁금해.
굴 드세요.
우리 먹어.
아, 형 요즘에 그거 봤어? 그거 뭐야?
뭐?
그 사타구니, 아니 사타구니 말고 그거.
사타구니 뭐?
사타 아니고 사카구치 켄타로.
사타구니 켄타로?
사카구치 켄타로 나오는 거. <laughs> 사랑한 후에 오는 것들?
사타구니에 오는 것들?
사타구니 안에 오는 것들.
습진이 왔나? 아쿠아에 왔어요.
<laughs> 너무 아쿠아에 왔어요. 했잖아요. 다 그러려니 할 거야.
20살의 공부 키키예요. 공부요?
공부에 대해서 물어보지 마세요.
충격적이에요.
충격적이에요.
오방통닭에 왔습니다. 위에 마늘이 올라가져 있네. 아이고. 마늘, 나 저거 너무 좋아하잖아.
드세요.
오방통닭. 그게 4월이었나?
아니야. 이것도 올라가.
봤어. 제일 많이 터졌던 거.
저게 뭐야? 저거 뭐야?
밥 먹을 때 쓰려고요.
유리 겔라세요. Step it up, step it up.
성능이 정말 좋아요.
어마어마.
우와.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보세요. 자. 우와. 대단하죠?
스바라시. 이게 빨래도 할 수 있나 봐.
나 처음 봤어.
오, 되게 좋다. 우육탕 아직도 나오네. 나 우육탕 좋아하는데.
정통 가스 우동. 이게 무슨 맛이야?
맥스핏. 그치?
응.
무슨 일이야? 모자 써야지.
이거 이마트 바삭김 진짜 맛있다.
아, 그래. 그거 맛있어. 그거 꺼내. 주인 없어요. 주인 없어요. 우리야, 너.
이거 코코김이잖아, 코코김.
거기.
이거는 무뼈 닭발이고요. 이거는 냉메밀면이에요. 이거는 고래 어묵이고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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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추.
한 사람 이거.
어머, 어머, 어머.
산타 할아버지세요.
어머, 어머, 어머.
인사하세요.
아, 이거 왜 찍는 거야?
인사. 이건 뭐야, 막?
빨리야.
커, 커, 커 하는 노래도 있잖아. 아, 똑식이 좋던데, 나는?
여기서부터 재밌어.
너 저 약속에도 늦었니?
응.
언제까지 그렇게 늦고 살 거야? 안녕, 안녕 해주세요.
안녕.
찍어요. 제 목소리 어때요?
나쁘지 않아요.
정말요?
네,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자꾸 댓글에 김부선 아닌 척하는 김부선 말투 같다고.
김부선, 김부선 막, 말투가 좀 김부선 같아서.
김부선?
페퍼유가 왔어요.
목이 너무 타요, 지금.
이거 한 잔 마셔.
잘 마시네.
나 오늘 잘할 수 있겠지?
그럼요.
잘할 수 있지. 검소만 안 되면 돼.
될 것 같아.
네, 오늘 기점으로 사회 연락 많이 오면 어떡해요?
어?
잘하고 올게요. 야, 근데 너무 가까워.
그 10년은 이제 미하라 선생님의 낙서를 좋겠습니다.
배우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우님 오늘도 좀 심하게 잘생기셨습니다. 네, 오늘 또 진우님도 신고 계시고 저도 또 신고 있는 이 미하라 야스히로와의 스페셜 콜라보 상품도 같이 또 나왔고요. 그리고 또 스페셜 패키지 상품들이 곳곳에 진열이 돼 있으니까 이따가 또 파티를 재밌게 즐기시면서 한 번 더 구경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두 분 사진 찍으실 수 있게 잠깐 포토타임 한번 가져보시는 거예요. 자, 131번 찍을게요.
무슨 일이야?
이게 무슨 일이야?
마지막 제일 96번. 96번 있으세요? 이거는 콜라보레이션 exclusive 한정판으로 나온 진웅님과의 커플 신발.
이게 무슨 일이에요? 저 럭키 드로우 당첨됐어요. 나 이렇게 당첨된 적 진짜 한 번도 없었는데. 우리 명호도 당첨됐어요. 진짜 무슨 짠 것처럼, 짠 것 같지만 이진웅님이 순수 럭키 드로우에서 뽑아주신 거랍니다. 소감이 어떠세요?
뭐 그냥 10시가 됐다.
<laughs> 우리는 삼겹살 먹으러 왔어요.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성수동의 외갓집. 외갓집 진짜 맛있잖아요.
그래도 맛있게들 먹어.
이거 먹고 나중에 하나만 딱 저거 매운 거 한번 먹어보자.
매운 갈비?
형 근데 그거는
너무 맛있다.
먹었어?
응.
다 익었어?
너무 맛있어.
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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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지. 됐어.
안녕.
좀 여기 넣어줄 수 있어? 네.
난리 났다. 난리 났어.
네, 생으로 나온 게 한 번도 없어. 개죽이야 뭐야.
받았어.
정말 끝까지 간다. 끝까지 가. 오늘 성수에서 놀고 신발도 타고 집에 갑니다. 안녕.
진웅님과의 커플 신발.
아, 왜 이렇게 웃겨? 나한테 던지는
거야.